여러분은 이 둘 중 누가 더 이쁘다고 생각하나? 그런데 일 년 뒤 이 질문을 다시 하면 그때도 답이 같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? 여러분은 지금 배가 고픈가 고프지 않은가? 그런데 두 시간 뒤에도 답이 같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? 여러분은 죽음이 무서운가 무섭지 않은가? 그런데 임종 직전에도 죽음이 무서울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? 우리는 매순간 느낌에 따라 조종당한다. 어제의 이상형과 오늘의 이상형은 다르며 여성은 가임기와 아닌 날에 원하는 남성상이 달라진다. 남성은 가임기의 여성을 더 아름답다고 느낀다. 또한 배고파도 일정 시간 참으면 배고픔은 사라지며 매우 졸려도 일정 시간 잠을 자지 않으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이긴 하지만 일시적으로 평소보다 머리가 더 맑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진다. 우리는 그저 느낌에 따라 조종당한다. 물론 모든 느낌에는 목적이 있지만 절대로 뇌에서는 우리에게 그 목적을 알려주지는 않는다. 너 지금 방광이 칠십오 퍼센트가 찼으니까 당장 화장실을 가 라고 하진 않는다. 너 지금 가임기니까 조금 더 남성성이 짙은 남자를 선호해야 돼 라고 하진 않는다. 너 어제 과음했으니 체내 수분이 부족해서 당장 물을 마셔야 돼 라고 하진 않는다. 그저 우리에게 느낌만 보여준다. 죽음이 무서운가? 무서움도 결국 느낌이다. 느낌은 결국 환상이다. 그리고 그 느낌엔 모두 목적이 있다. 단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을 뿐. 우리는 지금 죽음이 막연하게 무서워야만 한다. 우리는 지금 절대 죽어서는 안 된다. 왜냐하면 아직 임무가 진행 중이기 때문이다. 인간의 수명은 아주 치밀하게 설계되었다. 내가 낳은 자식이 또 자식을 낳아 안전하게 자랄 때까지. 다시 말해 나의 손자가 성인이 될 때와 나의 수명이 맞물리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닐 것이다. 모든 생명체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이 유전자 운반이라는 공통 임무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키라고 생각한다. 여자는 아름다움을, 남자는 좋은 몸과 능력을 통해 이성을 매혹하려 하며 부모는 자식의 안전을 그 어떠한 것보다도 우선순위로 둔다. 이 모든 것이 우연은 아닐 것이다. 그리고 이 임무는 무엇보다도 죽으면 할 수 없게 된다. 그러니 뇌에서는 우리에게 죽음에 대한 공포를 특히나 많이 할당한 것이다. 뛰어오는 사자를 보고 무서워해야 살 수 있었으니까. 우리 신체는 평생 동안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정해져 있는 일회용인데 그 에너지를 다 쓰고 임종에 가까워지면 죽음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지게 될 것이다. 미국 국립과학원회보에 실린 실험이 있다. 미국 미시간대학교 연구팀이 조금은 잔인한 실험을 진행하였다. 실험쥐가 산소 결핍으로 죽기 직전 나오는 화학물질을 채취하였는데 그 중에는 경각심을 일으키는 화학물질도 있었지만 쾌락을 주는 도파민의 양도 상당량 검출되었다고 밝혔다. 그 쥐는 죽으면서 행복하다고 느꼈을까? 무섭다고 느꼈을까? 우리는 느낌에 따라 조종당한다. 그 느낌은 뇌에서 만드는 환상이며 그 느낌엔 모두 목적이 있다. 그러니 미래의 죽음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. 공포를 느끼게 해야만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었지만 일회용 신체를 다 쓰고 죽음이 확정된 사람에게는 공포를 줄 목적이 사라져버리니까. 마치 우리가 밥을 다 먹으면 더 이상 배고픔을 느낄 필요가 없는 것처럼.